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수학의 이영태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저기 한양대학교 어, 상경계열 이천이십 년도 한양대학교 상경계열 문제는 수리논술이 항상 나와요. 문제 한번 어, 링크 걸어 놓을게요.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이천이십이 년 기출이고 인문수리논 링크 밑에 어, 설명 세부사항 아닌가요? 그 밑에 링크 연결해 놓을게요. 한번 봐보세요. 문제 일 번에는 잠긴 현상에 대해서 어, 요인을 나를 참고하여 설명하고 다이 에이포탈 사이 성공과 쇠락 요인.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어, 퀴즈 문제가 나왔고요. 이 번 문제 통계 문제가 나왔고 삼 번은 정규분포. 여기도 일 번도 기대값이에요. 한양대 문제는 확통이에요. 그러니까 어, 인문수리 논술을 하시는 분들은 수완 수투하고 확통을 어, 여름방학에 돌리세요. 그러다 보면 어렵지 않아요. 선생님이 여기 이 번 문제를 한번 할게요. 나머지 문제도 어, 조만간 빨리빨리 올려드릴게요. 선생님이 워낙 학교가 많다 보니까 학교 삼십 몇 개잖아요. 거기에 문제가 워낙 많다 보니까 어, 지금 이것도 올리고 논술 온라인 과외도 올리고 그 다음에 뭐 저 그 회원 동영상 그것도 만들어야 되고 그래가지고 시간이 부족한 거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두 사람이 한 개의 동전을 n번 던질 때, 두 사람이 한 개의 동전을, 어, 동전을 n번 던진다. n번 던진다. 그럴 때 각각의 확률 변수를 x하고 y로 놓는다는 거야. 근데 x, y 차이가 x하고 y 차이가 x하고 y 차이가 하나예요. 그러면 x는 y 플러스 일이 될 수도 있고 y는 x 플러스 일이 될 수도 있네. 어, 확률 자체가 서로 x, y 되니까 대칭일 수 있겠다. 이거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돼. 미리. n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요. 동전의 앞면과 뒷면이 나올 확률은 이 분로 동일하다. 이거요. 그럼 선생님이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수험생들이 먼저 알아야 될 거 한번 해보자. 우리 독립시행의 확률 n의 r이라고 해보자. n의 r이라고 해보자. 근데 우리 풀이는 k로 나, 풀어놨더라고. 선생님이 이따 k로 풀어줄게요. 근데 우리는 n의 r이 익숙하잖아. 그러면 동전을 던졌을 때, n번을 던졌을 때, 먼저 동전을 백 번 던졌을 때 봐보자. 동전을 백 번 던졌을 때 앞면이 삼십 번 나왔다고 해보자. 그럼 이분의 일에 삼십 번, 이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p에 칠십 번 이렇게 썼잖아. 그럼 마찬가지야. C의 엔알을 썼었을 때 C의 엔알 이분의 일에 알번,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알이니까 얘는 엔알에 이분의 일에 엔번 이렇게 써지지.
이놈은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에 n번 이렇게 써지지. 요거 포인트야. 나중에 선생님 이거 계산할 때 요거 때문에 헷갈려 할 거라고. 이렇게 쓰자는 거야. 동전. 그 다음에 미리 미리 알아둬야 될 거, 요거 한번 알아둬야 될 거, X하고 Y인데 누가 큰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도 한번 해야 되지만 이렇게도 한번 해야 된다는 거. 아니면 한번 구한 다음에 두 배 해준다는 거. 그 정도만 알아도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좀 풀어보십시다. 자, 이거 머릿속에 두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문제를 한번 읽었으니까 어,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 X 입장에서, 피엑스 입장에서 한번 구해볼게요. 피엑스 입장. 그런데 우리가 확률에서 어, 이 사건의 확률을 어, 이 독립사건이라는 거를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이걸 이해할 수 있, 있을까 모르겠네. 선생님 요거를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어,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이 이 동전이라는 거는 이, 어, A하고 B가 서로 독립인 관계야. 독립이야. 그럼 이 확률을 어떻게 한번 해보, 해보자. 그러면 확률을 이렇게 해보자. X를 K라고 놓고 R이라고 놔도 돼. 그러면 Y는 K 플러스 일이라고 이렇게 한번 해보자. 얘는 K가 나오면 얘는 K 플러스 일. 일단 어, 선생님 왜, 선생님 주로 R을 쓰는데 왜 K를 쓰냐면 우리 풀이가 K로 나왔으니까 수험생 여러분들하고 일치시켜 주려고 그러는 거야. 선생님이 R 쓰고 풀이는 K를 쓰고 하면 헷갈리단 말이야. 그러니까 X가 K가 나왔을 때 X는 어떻게 되냐? K 플러스 일이야. 그러면 이걸 확률을 생각하면 X가 K일 때 X, Y는 하나 차이니까 K 플러스 일일 확률이라고 생각을 하자는 거야. 그러니까 A도 한 덩어리, A도 한 덩어리인데 얘가 두 개가 독립이야, 독립. 그러면 우리 이항정리처럼 생각을 해보자. 그리고 이항정리처럼 생각하면 얘가 하나, 두 개, 서로 n번 던진다 했으니까 두 개, 세 개, 뭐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가 식을 이렇게 써보자. 이놈은 K 때문에 어, P를 어, K가 X가 K고 Y가 K 플러스 일이라는 식으로 했었을 때 우리가 시그마 K가 영서부터 하고 여기 n 마이너스 n번 던지니까 얘를 기준으로 하려고 그러는 거야. n 마이너스 일로 쓰자.
어, n 쓰면 n 플러스 일이 돼버리잖아. 얘가 n으로 쓰면 얘가 n이면 n 플러스 일이니까 n 마이너스 쓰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 n에 k에 여기서 잘 봐야 돼. 여기에서 이분의 일에 어차피 n이지. 선생님이 아까 했잖아. 이분의 일은 항상 n이잖아. 이분의 일에 k에 이분의 일 n 마이너스 k니까 이분의 일에 n이야. 그 다음에 얘 입장도 어, 얘 입장도 이렇게 해보자. C에 n에 k 플러스 일에 이분의 일에 n 이렇게 쓰자. 요거를 수험생 여러분들이 힘들어 할 거야. 선생님이 이거 쓴 거 한번 이해해 봐봐. 자, 우리 풀이에서는 장황하게 썼는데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이 그거 보고 나면 이게 무슨 말인지 헷갈려서 안 돼. 선생님처럼 풀어. 자, 해답은 깨끗이 예쁘게 풀고 교수님처럼 해야 된다. 그렇게 실전 가서 안 풀려. 해봐. 내가 뭐 한두 번 해보나? 자, 다시 해보자. 얘 두 개 확률이 나왔어. 확률 X, X인데 얘는 독립이야. 그런데 얘가 개수가 하나 던지고 둘 던지고 n개로 무한대 던지니까 시그마를 써줘야지. 그 다음에 이 엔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되냐면 n번 던졌으니까 얘 k를 기준으로 맞춘 거야. n 마이너스는 n번이 되잖아. 그 다음에 n에 r 써도 되든지 k 쓰든지 n에 k 이분의 일 n, n에 k 플러스 이분의 일 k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 그럼 왜 두 개가 곱해요? 독립이니까. 이 사건은 독립이니까 곱한 거야 선생님이. 그러면 얘를 이렇게 쓴 거야. 얘는 시그마 r은 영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c의 n의 k, c의 n의 k 플러스 일 쓰고 우리 교재에서는 얘 이의 마이너스 이엔으로 이렇게 풀이를 썼어. 그리고서 얘를 이의 마이너스 이엔으로 뽑고 시그마 r로 하지 말고 k로 할게. k는 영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c의 n의 k에 c의 n의 k 플러스 일 이렇게 썼을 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항정리에서 이항정리에서 요것도 같이 이해해봐. n 플러스 일이었을 때 시그마 r은 영서부터 n까지 c의 nr에 a의 n 마이너스 r에 b의 r 이렇게 썼잖아. 그때 계수를 구할 때 요것만 활용했었지. 처음부터 다 쓰지 않고 저것만 활용했었지. 자, 리마인드 해봐. 자, 빨리 저거 한번 리마인드 해줘야 돼. 그랬는데 우리 교재에서는, 아니 우리 교재라기보다도 이쪽 풀이에서는 어, 얘를 이렇게 써줬다. 얘를 얘하고 C의 n의 r은 C의 n의 n 마이너스 r하고 똑같지?
그럼 선생님이 먼저 이걸 풀어버리고 니들이 이해를 해줄게. 선생님 먼저 풀어볼게. 그러면 우리가 계수를 구할 때는 요 앞에만 구하면 요 확률은 어떻게 되냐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엔 하고 C의 n의 k 하고 C의 n의 k 마이너스 일이지만 이 확률이 A, B 아까 바뀌는 거 안 했잖아. 요건 X, K, Y는 K분데 이 수로 바뀌니까 요게 두 배, 요것이 두 배가 어, 지금 우리가 구하는, 자, 우리가 구하는 게 뭐였었지? 어, 우리가 구하는 어, 확률을 n에 대한 식으로 나타낸 거야. 요게 이렇게 쓰면 돼. 봐봐. 선생님 먼저 단순하게 풀었어. 지금 이렇게 계산하고 이렇게 계산을 독립시행이니까 여기까지 계산하고 요거 이렇게 써도 괜찮아. 이분의 일을 써도 괜찮아. 이분의 일을 사분의 일 n 써도 괜찮아. 선생님 무식하게 쓰, 어, 써도 괜찮아. 그리고서는 여기에서 요거를 이쪽으로 뽑아내줘도 되고 안 뽑아내줘도 괜찮아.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생각해보자. 어차피 k에 대한 변수니까 상수니까 뽑아내준 거야. 그랬을 때 이항정리에서 어떤 계수를 구하라 했을 때 예를 들어 a의 세제곱 b의 이제곱 합 계수를 구할 때 시그마를 안 쓰잖아. 요것만 써먹었잖아. 똑같은 거야. 여기 앞에 계수를 구하라 했었을 때 요거하고 엔케이하고 엔의 케이 마이너스 일 하고 엑스와이가 자리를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논술로 쓰면 요것이다. 요것이 요것이 어, p equal x p가 x equal k, 어, y가 k 플러스 일 때의 확률이다. 이렇게 써주고 다만 어, 대칭도 대칭인 경우 대칭도 어, 있으니까 있으니 두 배이다 하고 답을 이렇게 썼어야지. 답은 두 배, 두 배 하고 이의 마이너스 이엔 하고 C의 n의 k, C의 n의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면 돼. 이렇게 써도 정답이야. 그런데 한양대에서는 이렇게 또 풀이를 했어. 자, 이렇게 했으면 하나의 정답이 된 거야. 걱정하지 마. 한양대에서는 얘를 이렇게 풀어놨어. 자, 여기까지 다 푼 사람들은 한양대 풀이를 이해해봐. 얘는 이렇게 풀어놨어. 자, 한양대에서는 선생님이 아까 설명한 거 있지? C의 엔알은 C의 엔 마이너스 알하고 똑같, 아, C의 n의 엔 마이너스 알하고 똑같지? 그래가지고 얘를 이렇게 썼어. 시그마 K는 영으로 쓰고 엔 마이너스 일 쓰고 C의 엔케이 쓰고 C의 n에 엔 마이너스 케이 마이너스 일 쓰고 앞에 이의 마이너스 이엔을 이렇게 뽑았어. 한양대에서는.
그리고 여기서 일 플러스 x의 이엔은 일 플러스 x의 n하고 일 플러스 x의 n에서 이 전개식에서 어, 얘는 x의 n 마이너스 일의 계수이다 이렇게 나왔어. 자, 내가 수험생 여러분들한테 물어보자. 선생님, 이거 계산을 했더니 x 마이너스 일 계수를 계산했더니 엑스 마이너스 일 계수 맞아. 내가 계산해봤어. 나중에 필요한 사람 얘기해줄게. 내가 한번 니들한테 물어보자. 야, 실전에서 아까 그렇게 해서 풀었어서 계산했으면 되지. 꼭 이렇게 풀어야 되냐, 수학에서? 나는 이해가 안 가. 수학이란 건 단순하고 명료하게 해야 되는지, 수학에서 뭐 뽐내는 게 아니잖아. 단순하게 하면 되는 거잖아. 이거하고 선생님이 그래서 한양대에서는 답을, 어? 답을 얘를 이렇게 주어졌어. 어, 일 마이너스 이엔, 일 마이너스 이엔은 아마 두 배, 두 배 똑같아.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엔 하고 곱하기 씨의 이엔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뽑았어. 내가 우리 현실적으로 얘기하자. 우리 수험생들이 요거 뽑아가지고 계산해서 요거 엑스 엔 마이너스 일 계수 이렇게 뽑아내는 거 니네들 이거 실전에서 못해. 못해. 아, 선생님들은 뭐 요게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이게 쉬워가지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지들이 해답을 봤으니까 쉬운 거지. 실전 들어가면 이게 쉬울 것 같아? 이거 나도 힘들어. 어. 선생님 이거 하도 많이 봤으니까 이런 걸 많이 봤으니까 이게 답이 유추됐지만 니네들은 이거 처음 봤을 텐데 유추 안 돼. 아까 그렇게 풀어. 괜찮아. 어, 답 다 맞고 그거에 대해서 어, 완벽한 답이니까 해답이야. 완벽하게 해주려고 했으니까 그 답이지만 알아, 아까 그렇게 푸는 거나 이렇게 푸는 거나 어차피 이거 하면 계수가 되는데 이렇게까지 안 해드려. 아까 그 형태로 해드려도 우리 충분하게 요 수식 자체에서 요 수식 자체에서 요거 요거 계산하는 거 요거에서 두 배다 해도 충분히 계수는 맞아. 점수 충분히 나가니까 걱정하지 말고 이 한양대 풀이에 백 퍼센트 완벽하게 그렇게 하려고 하지 마. 그 생각하다가 실전에서 시간이 십 분, 십오 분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하고 있어? 못해. 여러분 못하니까 여기까지만 구해. 여기까지만 구하고 어떻게 되냐면 아, 요 확률이었으니까 요거 이의 마이너스 S승은 아, 이것도 이래도 돼. 얘도 이렇게 풀어도 돼. 이렇게, 이렇게 풀어도 돼. 이렇게 써도 괜찮아. 이렇게 써도. 어. 자, 저거 확률에 어떻게 되냐면 두 배다. 두 배는 알아야지 대칭이니까. 그렇게만 풀어도 점수 나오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거를 무식하게 틀렸다 하는 그런 교수가 있다면 그거는 내가 봤을 때 교수 아니야. 실력이 틀린 거지. 아니면 어 저기 교, 저 대학원생들이 채점 잘못했던지 그렇겠죠. 걱정하지 마. 그 정도 교수님들은 다 아시니까 그렇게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선생님이 또 중간중간 어, 인문수리 논술도 자주자주 올리겠습니다. 수고하세요.